1990년 6월 2일부터 촬영한 것입니다. 박근, 오늘이 며칠이지? 6월 2일입니다. 해봐. 6월 2일입니다.
아, 이거 얼마나 예쁠 거야, 봐봐. 이거. 이거. 이거 빨리 이거. 손잡고 이래 되냐고, 이거 빨간 거 이거 되냐고. 얼마나 예뻐. 참말 이거 지갈비도 없다.
이리 와.
갑자기 고기가 없어가지고.
이게 프로스펙트인가?
아니, 근데 이건 막성이 좀 작아서 아주 큰 게 이거 중간전에 이거 작잖아.
아, 이제 프로스펙트 시대도 끝났구만 이제.
이렇게 싸게 못 사나? 카드 없어? 저 카드 했어?
안 사고 답답해갖고 못 사는가?
아, 사면 되게 되지. 근데 세일하는 게 이제 그때 모르니까 이제.
빨리 별로 데리고 가라, 아들한테. 아, 한 개 있으면 그래도
내 세일이란 게 싸단 이유로 필요도 없는 물건 사기 때문에 괜히 안 줘.
전부 그기래. 다 불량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사장이 세일하면 자기가 필요한 것도 아닌데 그냥 사온다고 나 그럼 안 입어도 되는 건데 뭐.
옷도 그렇고, 옷도 막 이렇게. 또 이따가 언제든지 있는데. 근데 저거 옷도 그래. 내가 뭔 차이 나갈지 키스가 있어. 다 불량품 나오는 거야. 백화점에도.
아니야, 불량도 있고, 불량은, 이게 불량 아니야. 보면, 표시 보면, P자가 딱 찍혀 나와. 비품이라고 해갖고, 불량은 없고, 나머지는 철진한 거. 철진한.
저진한 것도 있고 또 이 키스.
이거 앞에 비닐이 뭐야? 비닐이 저 앞에. 됐어, 자기 근데 또.
천직을 좀 많이 갖고 오지.
계산이 바뀌어. 내가 보면.
우리 줄, 저 동그라만 줄 그는 가지고 이 가운데 여기다 줄을 치라고, 우리가. 그래, 그래서 돌이 어떻게 땡기고 가시면 손이 바뀌어 달라고.
박근 고기 한번 들어봐.
이거 배 따요.
한 발 들어봐. 고기 한번 들어봐. 자, 한 발 한번 잡아내봐, 네가.
고기도 거지같이 잡아갖고 와서 뭐.
네가 한번 잡아내봐. 자, 들어가지고 할아버지 보여줘봐. 제일 큰 놈. 한 마리 보자.
아이고, 아이고, 또 놓치려네.
야, 큰 놈 한번 잡았네.
물에 떨어질라. 저리게. 망태 아이가. 죽었나?
모자, 모자.
죽었어. 딱 물에 떨어질라. 내려라. 이리 들고 할아버지를 찾아봐야지. 이걸 버리려고 바지를 또 갖고 와서 아이고. 중앙까지 꺼내서 못 입는데, 이거 그래. 이래갖고 맨날 신고 다니지 말아지. 아이고, 이거 들고 다니지. 이거 신고 다 뽑고 들고 와요. 거기다 다 그 다음에.
잡았어, 한 마리.
들어봐.
여기 있잖아요.
포토밖에 없어요?
할아버지, 아까 전에 그 조그만 고기 잡으러 가야 돼?
걔들 왜 안 옮긴다 그래? 나 솔직히 싫어 그만 생각하고. 내일 낮에도 저기 뜨거워서 그 잠도 못 자고. 그러지 마라, 이리. 다 뜨지 나 갈미가 기워놔 또. 거꾸로 애들 못 하노고. 거꾸로 애들 다 찌를 못 써, 이거. 하고.
박근!
하나 옮기요. 예쁜 백만 거잖아.
아이, 두 개 다 그냥 들어가.
두 개 다 나중에 옮겨. 그
나오네. 이리 와, 박근.
할아버지 옆에 가서.
이봐, 저절로 빙빙 도네, 가만히 있어도. 박근! 이리 와.
그거 아니야, 아니야. 손 대지 마.
그래 안 해요.
자, 밖에 이제 밥 먹어요.
그럼 이것도 안 해요.
응. 자, 저 엄마 있는 가요.
누구 거예요?
어.
어디 거예요?
어?
어디 거예요?
아, 사진은 안 찍었네. 사진도 좀 찍어야지.
아버지.
다리로 가, 다리로. 할아버지 한번 봐봐. 박근! 할아버지 한번 불러봐.
아까 아빠 쳐다봐.
박근! 할아버지 한번 쳐다봐봐, 할아버지. 할아버지 한번 쳐다봐봐.
이리 가지고 혼자 천지야.
이쪽을 잡아봐, 이쪽을. 자, 이쪽으로 잡아, 이쪽으로. 그이는 안 무서운가 봐.
네, 찍을게요. 가세요.
응?
비추세요.
뭐?
제 찍을게요.
잠깐만, 나 카메라 하나 찍어놔.
화면은 떨어졌어요.
필름 들어졌어. 좋은 카메라 가져올고. 박근! 할아버지 한번 불러봐. 한번 불러봐. 야오! 한번 해봐.
뭐 껌보다 계속 주나?
박근, 할아버지 한번 앉아봐요. 야호 한번 해봐요. 좋아요. 여기가 A당소야. 고기.
자, 선생님 저요 화장실 갔다 오고 싶어요. 그런 친구들은 지금 갔다 오세요. 바로 뒤에 화장실이 있으니까 지금 갔다 오세요. 나는 산으로 갔었지. 산에서 무얼 보았니? 졸졸졸졸 흐르는 시냇물. 맴맴맴맴맴 랄라라 랄라라 참 좋았겠구나. 랄라라 랄라라 참 재미있었지. 자, 우리 산속의 토끼는 어떻게 사나? 산속의 토끼 어떻게 살지요? 털옷을 입어서 춥지 않대요. 산속의 토끼는 어떻게 사나를 한번 물어볼까요? 누가 이거 피아노 소리보다 더 예쁘게 부를 수 있나? 뻥뻥뻥 눈이 내리면 산속의 토끼 어떻게 사나? 춥지 않을까 배고프지 않을까? 산속의 토끼 어떻게 사나? 토끼야, 토끼야 얼마나 추우니? 춥지 않아. 나는 털옷을 입었잖아. 그렇겠구나. 정말 다행이구나. 랄라랄라랄라. 쌩쌩쌩 쌩쌩쌩 바람이 불면 산속의 다람쥐 어떻게 사나? 춥지 않을까 배고프지 않을까? 산속의 다람쥐 어떻게 사나? 다람쥐야 얼마나 추우니? 춥지 않아. 나는 털옷을 입었잖아. 그렇겠구나. 성민아 애기구나. 랄라랄라랄라. 태어나 왜 서 있니? 여기 예쁘게 앉으세요. 그렇지. 자, 이번에는 우리 천사가 돼가지고 하얀 나라로 날아가 볼까요? 선생님, 저 천사 되고 싶어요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선생님, 나는요 천사 안 되고요 땅 이렇게 기어다니는 벌레 되고 싶어요. 학생들이 벌레 되고 싶어요? 응? 아니야? 오케이, 천사 되고 싶은 사람만 예쁘게 불러보세요. 온 세상에 눈이 내리면 내 마음은 천사가 되는 것 같아. 온 세상에 눈이 내리면 내 마음에 날개가 있는 것 같아. 날아가 볼까 눈나라로 훨 올라가서 날아가 볼까 겨울나라로 훨 올라가서. 선생님, 저는 지금 이 노래가 꼭 하고 싶어요. 크게 얘기해, 선생님 들리게 크게 얘기해 볼 수 있지요. 2층은 뭐 부르고 싶어요? 하얀 나라요? 네, 이충훈이한테 하얀 나라 신청곡이 들어왔기 때문에 하얀 나라를 부르겠습니다. 준비, 하얀 나라 부르고요. 나는 눈이 좋아서 꿈에 눈이 오나 우리 함께 해보자. 온 세상이 모두 하얀 나라였지. 어젯밤 꿈속에 설맹이 떴죠, 눈사람도 봤죠, 커다란 눈사람도 만들었죠. 나는 눈이 좋아서 꿈에 눈이 오나 봐. 온 세상이 모두 하얀 나라였지. 어젯밤 꿈속에.
상당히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 이런 모습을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 해서 이런 기획을 갖는 것이니까 그동안 집에서 얼마나 헛발졌는지 모르지만 많이 자랐구나 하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동안 연습하느냐고 우리 소나무 친구들이 너무너무 애쓰고 그런 거.
마이크가 안 들린다.
안녕하세요. 이 자리에 많이 오신 엄마, 아빠, 그리고 여러 어른들 정말 고맙습니다.
아이고.
지금부터 저희들이 1년 동안 배우고 익힌 것 중에서 노래와 춤,
여보세요.
크고다 잘하고 좀 어린 것들은 못하고.
이게 안 나오잖아. 안 나왔잖아. 안 나오잖아.
이거 가운데 있긴 해. <laughs> 가운데.
이거. 가운데 이근인가?
노란 옷 입은 거. 노란 옷 입은 거.
바깥!
나 또 저거.
자, 우리 소나무 친구들. 소나무 친구들 다 어디 갔어요? 입 꼭 다물고 앞에 열심히 보세요. 누가 제일 예쁘게 하는가 선생님이 이따 물어볼 거예요.